위험해도 그냥 내릴 거니까. 끝내. 저기로 쭉 가라고 친구들.
여기 먹고 열로 가자.
인간 형태의 먼진 덩어리.
네.
저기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.
한 네 팀?
한 세 팀? 네 팀?
그러면 빨리 먹고. 음,
지는 거 안 무서워해도 돼. 할 것만 하렴.
출발.
나도요.
어, 이 집에 한 명.
저쪽에 라이벌이야.
근데 아직 안 싸우는 것 같은데?
멀리 있어. 퍼스트 블러드다. 이제부터가 진짜라고.
좋았어. 이미 다음 링 안에 있군.
어, 무슨 소리지?
싸워, 싸워, 여기.
여기 적이 보인다.
도망 오는 애 한 명 있거든? 얘? 싸?
쏠까요?
얘, 얘, 얘.
근처에 적이 있어.
아, 완전 딸피.
다운.
장전 중.
적을 쓰러뜨렸다.
얘부터 확킬.
그러자.
뭔가 이쪽으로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여기 멍청이 하나.
얘, 얘부터.
어,
저기 가까이 있어. 쉴드를 부쉈다.
위에 두 명.
멍청이 수 없는 드립이다.
크랙인데 하나?
얘부터.
여기 왼- 왼쪽에 있거든요.
왼쪽에?
조심해야 돼. 왼쪽, 왼쪽부터.
구십육 딜?
그다음 언니가 쏘는
왼쪽 구십, 어, 어.
아, 킬 뺏겼다.
쉴드를 증폭한다.
안에 들어와야 될 듯? 안에 들어와야 될 듯?
네. 여기 집에 있어요.
이미 다음 링 안에 있잖아.
어, 어. 제 앞에.
사격 중이다.
얘 때려.
아, 저, 저 쉴드
쉴드가 깨졌다.
이리 와.
컷, 끝났어.
나가신다.
끝. 어.
군대 전체 탈락. 머저리들 시체가 널렸네.
젠장. 오케이.
아유.
좋았어.
이바 나와버렸네, 근데.
여기 여기 이브이에이 샷건이야.
근데 모잠비크
집 밖에선 이런 걸 들고 다녀야지.
그래, 모잠비크로 해. 약간 wingman 느낌으로 쏘면.
여기 샷건 볼트야.
줄소리, 줄소리.
아,
레벨 삼.
우리가 산 거 말고? 어, 있다.
어.
저기 바보 하나.
저기 아닐까?
가까워.
저 줄 타고 좀
올라갔거나 내려갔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모르겠네.
저쪽에 머저리 하나 있다.
내려왔네. 왼쪽에서 오른쪽으로.
올라간다.
적이다.
올라갔어, 여기.
아주 멀리 있어.
응, 오케이.
이쪽으로 오겠죠?
내가 본 거 두 명.
온다, 온다. 한 명, 한 명, 여기요.
오케이. 와, 그러면은 들어오면 쏘자. 들어오면, 들어오면.
다시 왼, 여기 이쪽으로.
저쪽에 적이다.
두 명 다. 어, 앞에.
팔 대.
어, 완전 딸피.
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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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.
저한테 있어요.
다운.
아,
아, 얘네 공 깔았다.
어, 저 힐 좀 할게요.
아, 발가 다운.
언니 뒤에.
아, 뒤에.
걔 딸피예요.
아.
딸피가 아니라 언니 살리고
친구들, 링이 가까운데 일 분 남았어.
살려. 니가 살려.
싸울 수 있겠어?
보경 이거 입고.
피가 괜찮은데? 쉴드 충전.
또 오는 건가?
치료 중이다.
Q 깔아줘, 지희야.
Q 아까 썼어요.
아, 오케이.
사십오 초 남았어. 링이 가깝다.
케어 패키지가 내려온다.
링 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.
음.
달달하겠어.
여기 어디야?
저쪽으로 가는 게
아!
어, 뒤에 앞에서.
좋겠어. 충격받고 있다.
앞에, 앞에.
주목, 친구들. 저쪽에 표적이 보인다.
점프 타워, 얘들아. 여기 차 뒤에서 탈게.
릴라가 있어. 여기로 이동한다.
아, 누가 깔았어?
따라.
위에?
내가 가.
오케이. 타. 넘어갈게요, 절로.
어디로?
저쪽으로. 저쪽으로 후딱 움직여.
Q 쓸게요.
나 힐 한번.
여기 뒤에서
얘 집에 들어가서, 들어가서. 어, 앞에도 있어.
집으로, 집으로.
잠깐 치료 좀 해야.
가서 왼쪽에서 Q.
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.
어, 안 돼.
쉴드 충전 중.
옆집이야, 옆집. 괜찮아. 보경 힐하고. 보급 본 건 어디 갔어? 아직 있네. 거기서 나 보급 먹는 거 째줘.
아, 여기 호라.
저쪽에 라이벌이다.
미친.
무슨 속셈이지?
어디요? 아, 왼쪽.
저기 머저리 사냥 시간이다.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.
에르메 수류탄 먹어라!
여기 크레이버야.
짱라이버인데? 나 그냥 버리고 갈게.
네.
수호자라는 이름이 더 잘 어울리지.
그냥 집 지키는 게 나아, 얘들아. 집 지키는 게 나아.
에, 여기 한 팀 있는 거고.
적을 발견했다. 저기 있어.
아이씨. 정탄?
어,
왔, 왔던 길 붙었다.
근처에 멍청이다.
몇 단계?
음.
아, 이 새끼.
쉴드도 많이 없잖아. 적의 쉴드를 깼다.
백이 대
공격받고 있어. 공격받고 있어. 쉴드 부쉈어.
돌파한다.
아니야, 밖이야.
아, 여기 안에, 집 안에.
아, 저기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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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트레인 하나.
적의 쉴드를 깼다.
저, 한 명 다운. 어,
적을 제거.
한 명 더. 여기.
쉴드를 깼다. 일어나 싸워.
깔깔, 보경이.
군대를 모두
깔깔부터, 어.
색깔이 비어있어.
잡았다. 꼴이 말이 아니야.
어, 저거, 차 있는 거부터 먹어.
뭐.
그러면 저는 그냥
장 피닉스.
휴.
채우고 일로.
아, 일로. 오.
잘했어? 자기장 와, 자기장 와.
내 빨갑 잃어버렸어.
괜찮아, 빨간 잃어버린 거.
어, 저기에서 싸움.
니는 왜 보냐?
여긴 샷건 볼트야. 레벨 사.
보경아, 이거 빨갑 입어. 보갑 줘.
으, 거기.
저기
나 Q 좀.
쉴드 충전한다.
아, 까지마. Q 아껴.
치료 중이다.
세 분데? 둘이 싸우면 우리 가야 돼.
아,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, 지금?
싸우고
시야 좀 따봐. 싸우고 있어? 가자. 뛰어, 뛰어, 뛰어.
어, 싸우고 있어.
왼쪽으로 올라가자.
어디서 전리품 저 멀리 머저리다.
여기, 여기로.
끝나기 끝나려고 하는.
빨리 링 축소까지 사십오 초.
블루원데? 오케이, 좋아.
언니가 찍자고 하면 할게요.
나 여기 옥상.
여기로 가는 게 좋겠어.
이 집에 있는 거 아니야?
몰라.
집에는 없나? 집 안에 시체가 있다. 하나.
오른쪽에
하나 내려왔거든?
발기는 중.
그냥 위에 있을게.
저도 위에 있어요.
저기 한 군데.
인간 형태의 먼지 덩어리다.
딱히 못 냈고.
치워버리자고.
그러면
야, 여기 엄폐해야 돼. 엄폐해야 돼. 엄폐. 어, 나이스.
해열수류탄 공격.
어 그래 조금 맞았다.
아크스타 날린다. 아크스타나 먹어. 아크스타나 먹어.
아크스타 던진다.
왼쪽. 오른쪽에도 한 명 여기.
드릴을 쓸 시간.
온다.
딸피, 딸피. 밑에 떨어진 거 딸피야?
공격받고 있어.
놓쳤다, 어딘지.
여기 왼쪽 오른쪽에 어 왼.
보경.
어, 둘 다 내려가셨어요. 오케이.
강간 크랙?
쉴드를 깼다. 장전 중.
아,
장전 중.
옥상 먹어, 다시 보경.
옥상 이 왠지 이쪽에 있는 어디 갔지?
적 쉴드가 깨졌다.
소리가 들리는데.
레디언트 체인을 끊었다.
한 팀이야, 두 팀이야.
이 팀.
나 싸우냐, 정준아?
괜찮아, 나 괜찮아.
예, 크랙이요.
까비.
아무도 내 드릴에게서 못 도망가.
안 보여. 위에서는. Nothing.
나도 올라왔어.
네.
쉴드를 충전한다.
한 명짜리 도망간 거 저쪽에 어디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.
저쪽에 나쁜 놈.
어, 여기.
공격받고 있다.
까비.
총 맞고 있어.
여기를 한 번만 이템을
힐해, 힐해, 보경, 힐, 힐. 천천히 해도 돼, 천천히 해도 돼.
이 집이야.
여기 적이다.
이거야 간다.
경탄 좀 있냐? 남는 사람?
시간이 삼십 초 남았어.
여기.
칠십팔.
Thank you. 됐어, 됐어.
여기 크랙.
여기 여기 저기 있어.
아, 크랙 아닌가?
멍청이들이 쏘고 있다.
어, 뭔가 소리가 들리는데.
쉴드를 충전한다, 친구들.
이 집 안에 들어온 것 같아.
나가신다.
어, 여기 있다.
비켜라.
크랙이요. 예.
괜찮아. 보내 보내 보내.
여기로 가자.
내가 센터구나.
날려버려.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.
공격받고 있어.
아, 맞지마. 지금 맞으면 안 돼. 힐해.
쉴드 충전한다.
이제 들어가야 되거든?
잠깐 실드 충전 중.
필요한다.
보경이 궁 있어?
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마.
아직 구십오.
오케이. 궁 돌면 가운데 저기다 뿌리면 돼. 파란 박스 근처에다가.
어.
박살내자. 살인 드릴이다.
아, 방갈.
돌았어.
오케이, 나이스.
이쪽에. 여기 세 명 다 있거든요. 여기 뒤로 옮겨갔어요.
핀볼 방출. 할 거 아니면 비키라고. 쉴드를 충전하다.
아, 씨발.
가요?
알아서 해. 생각해.
아, 워낙.
공격받는 중. 드릴로 뚫고 간다.
크랙.
왼쪽 뒤야.
왼쪽 크랙이요.
하나 다운.
안 돼. 이거 뭐야?
깨, 깨.
네. 깼고.
적 쉴드가 깨졌다.
누가 딸핀데 저거?
어, 한 명. 언니, 아, 됐다.
어.
야, 마지막 싸움 너네가 다 했다?
야, 나 다, 마지막에 알고에 총 없어서 총알이 없어 안 나.
아, thank you thank you. 너가 나 줘가지고. 근데 그것 때문에 호라이즌 딸피 되면서 이긴 거야.
깜짝 놀랐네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그거 봐, 너네가 말 많이 하니까 이기잖아. 나 한마디도 안 하니까 이기잖아. 잘했어. Very good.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 마지막에. 그냥 두 명 딸피 만든 게 다임.
많이 했다.
둘 다.